사, 삼, 이.
파라 있다.
파라인.
야, 파라 잡을 게 없잖아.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잡으면 제가.
나도 가끔 올라가서 때릴게.
오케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젠야타도 있어. 씨발. 아.
형들 빼봐.
겐지, 겐지.
파라필.
의사가 필요한가요?
형들 너, 아, 거기서 하지마, 거기서 하지마. 힐, 힐, 거기서 하면 힐 절대 안 들어가는데?
제가 왔어요.
우리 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파라필.
디바 피, 디바 따, 딸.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어요.
메르시님, 디바한테 꽂으세요. 한조한테 꽂지 말고. 힐 안 들어, 힐 안 들어가.
겐지, 겐지.
아.
너무, 너무 막 싸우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하나 짤.
야.
강화 중.
야, 나 물렸어.
라인.
나 봐줘, 나, 나 봐줘, 나.
어디, 어디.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치유의 물결, 가동.
메르시, 나이스 케어.
천천히 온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디바, 디바, 디바 딸피, 디바 딸피.
엄호해주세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나 부조화.
나 튕겼는데? 저 말 들려요?
제가 함께합니다.
네, 들려요. 아, 나갔어, 누구.
어디가 적을 쫓아주세요.
뭔데? 튕겼네. 아나.
아, 씨발.
말끔히 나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하면 돼, 하면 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발할라를 향하여.
아, 나 부조화.
아. 다 잘렸네.
우리 한 명 나갔어. 튕겼어.
빨리 회복됐나요?
아, 맞네.
아, 나 이제 들어왔어. 아.
밀렸어요?
제가 여기 있어요.
밀렸지.
밀렸어요, 지금. 괜찮아요. 지금 막을 수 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내가 탱커만 맞출게. 아.
공격받고 있어요.
자,
싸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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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해봐. 싸움 해보세요, 이거.
의사가 필요한가요?
에.
재웠어, 깨우지 마.
아, 아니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적이 절 공격.
힐 안 되는데, 지금 힐 안 돼요. 힐러 지금 다 밀려있어가지고.
에.
힐 돼, 이제 힐 돼. 야, 망치 조심해, 망치. 재울게, 재웠어, 재웠어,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제가 보살펴드리죠.
파라, 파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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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피.
야, 이거 아나, 아, 아나 하나.
겐지, 겐지 짤, 겐지 짤. 나 힐 좀.
화물에, 화물에. 루시우님 바, 바꿔오세요.
힐 줄게.
제가 이거 계속 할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막자, 막자, 여기서.
루시, 루시우님 저거 바꿔오시지? 캐릭터.
에?
캐릭터 바, 바꾸세요.
아, 세 명이야, 지금.
아, 내가 바꾸라고?
네.
어.
알았어.
제가 할게요, 그거.
치유의 물결,
온다, 온다, 온다.
야, 너 피해, 자.
가동.
어떻게 바꿔, 이거?
죽으면 바꿔, 죽으면.
아니, 또, 또 튕겼는데.
아, 나 부조화, 부조화 걸렸어. 파라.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또 튕겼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아, 짜증나네. 씨발, 진짜 존나 튕기네. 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나 윈스턴 해야겠다.
말끔히 치료해드리.
아, 존나 사기 좋아하게 만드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발할라를 향하여 제가 함께합니다.
아. 아, 씨발, 필인데, 아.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아나, 아나님,
화물, 화물 비벼야 돼. 아, 씨발, 진짜.
팀 사기 좋아해요.
아니.
아.
점수 영 대 삼.
똥컴이면 하지 말던가, 경쟁전을.
피씨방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
일단 뭐 다 뚫어요. 뚫으면 되니까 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한조형.
한조가 존나 못하는데, 우리?
어, 그러니까 한, 한조 빼주, 빼주라.
아.
아니야. 아니, 저 형 심하다.
아, 겐지 하든가.
미치겠다. 한조는,
빨로마.
안 해도 돼, 그냥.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내가 어떻게든 딜 해볼게.
아, 저 새끼 신고해야 되겠다, 그냥. 아.
아니, 나도 다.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겐지야, 겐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그 사케 나쁘진 않은데 나한텐 좀 약한 것 같아.
아, 아까 첫 판에 트레이서 할 때 느낌 좋았는데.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
뭐 다 뚫다 뭐 다 뚫으면 되니까 뭐.
어, 어, 아, 원일인데.
어, 뭐야?
사, 삼.
쟤 또 병신처럼 라인 나오거든?
치유의 물결 가동.
하나다.
나 솔저 있으니까 어차피 솔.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내가 파라만 존나 볼 거야.
야, 힐 좀, 힐 좀.
공격받고 있어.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야, 야, 아, 아, 필인데, 이제.
절 믿으세요.
안 보인다. 파라 위치 말해주면 뺄게. 잠시만. 여기 있네.
하나 있잖아, 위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저, 아, 나, 파라, 파라 피반. 아, 저 파라 피.
적이 절 공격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이건 되겠는데?
야, 루따기, 루따기 피 없다. 아, 저 씨발 새끼. 라인, 아.
빨리 회복됐나요? 여기로 집결하세요.
아니, 형들 들어갈 때 같이 따로, 너,
의사가 필요한가요?
갔다,
너무 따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야, 야, 하나 잡았다. 간다, 간다.
이거, 아니, 저거 포커싱 같이 해, 포커싱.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윈스턴 뛸 때 디바 안 뛰고 계속 그러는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도와주세요.
아니,
아,
뭐야?
맞네.
네 명 동시 처치.
아, 씨발.
발키리 슈트 가동.
됐다.
야, 너 나랑 같이 가, 디바.
알았어, 알았어.
아니, 같이, 같이 똑같이 힐러 무서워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냥 네 명이서.
원일 힘들다니까.
아니, 먼저 뛰세요. 뛰라고. 뛰세요. 잡으라고, 먼저.
파라 파라. 가자, 가자, 가자.
라인, 라인.
아, 수면, 씨발.
넌 강해졌다. 돌격해.
어쩌자고.
동시 처치. 명 동시 처치.
깨끗이 나았어요.
천천히 가자. 모여서 가자, 모여서.
이번 턴
아, 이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왔어요.
이번에 파라 궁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적이 절 공격해요.
가자.
출격 준비.
가자. 아, 아.
아니, 씨발, 겐지 뒤. 아!
야, 아나 짤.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 증폭.
파라, 파라.
루시, 야, 루시도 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다 어디서 뒤지는 거요?
라인, 라인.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발할라를 향하여.
안에, 야, 라인, 라인 개피.
어디가 강화 중.
남은 시간 삼십 초.
공격받고 있어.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제가 보살펴드리죠.
칼 그어야겠네. 나노 나, 나노 겐지.
졌어.
발키리 슈트 가동.
아.
경기 종료. 최종 점수 영 대 삼.
아 장난 아니고.
야, 야, 너는 컴퓨터나 튕기지 마.
패.
아 그건 미안한데 삼인큐 돌진 조합 그렇게 할 거면
어?
아, 나 메달 다섯 개야, 세 개야.
은이야.
최고의 플레이.
<laughs>
네 명 동시 처치.